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준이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시간에 한준이가 레오 이글 V를 만들어 봤었잖아요. 오늘은 트라이노 V와 합체를 시켜 볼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Go go! 저는 레오볼스 V 잠깐 빠져주고, 자, 어떻게 합체를 하냐면 이 트라이노 V와 이글라이칸 V의 팔을 바꿔볼 거예요. 자, 어떻게 팔을 바꾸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우선 팔을 다 분리시켜 줄게요. 자, 어떻게 되는지. 자, 바로바로. 자, 자, 친구들한텐 비밀로 해줄게요. 뒤돌아서. 자, 보여, 짠 하고 보여줄게요. 짠! 어때요? 정말 멋지, 멋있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바꿔볼게요. 업그레이드. 자, 그럼 여기서 업그레이드해서 다시. 어이구, 어이구, 잘 세워주고. 하나, 둘, 셋, 짠! 어때요? 정말 멋있죠? 아, 안 되겠어. 한 번 더 바꿔볼게요. 어이구. 하나. 자, 날개가 벗겨져서. 자, 하나, 둘, 셋, 짜라잔! 아, 안 되겠어. 한 번 더 바꿔볼게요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엄청 멋있는 로봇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어떻게 바꿀지. 자, 짜잔! 이렇게 해서 바꿔볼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바꿔볼게요. 응? 짜잔! 오? 짠! 어때요? 오! 친구들 바뀐 거 찾았나요? 전 찾았어요. 원래 여기 브이트리케였죠? 그리고 원래 이십팔인데 제가 이거를 바꿔보았어요. 어때요? 정말 괜찮지 않나요? 자, 그리고 원래 왜 오른쪽이 트리케인데 왼쪽으로 갔고 이것도 왼쪽 팔인데 반대로 오른쪽으로 갔습니다. 오! 오, 정말 크게 차이 안 나는데요? 오! 완전 멋있어요. 여러분, 오늘은 한준이가 이 트라이노 V와 이글라이칸 V를 이용해서 팔 바꾸기를 해봤는데요. 그럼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